자, 친구들, 요 문제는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를 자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눌 때에 몫과 나머지를 직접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보고 다항식의 나눗셈을 직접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, 자, x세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를 적고요. 자, 요 녀석을 나눌 겁니다. 뭐로 나눌 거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. 자, 첫째 항만 똑같이 만드는데 집중하라 그랬죠. 여기에 올라가야 되는 것은 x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x세제곱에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가 되겠고요. 자, 위에서 아래 빼주시면은 자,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오가 내려오죠. 자, 그 다음에 첫째 항 똑같게 만들려면 두 번째 와야 되는 건 플러스 이겠습니다. 자, 곱해주셔서 밑에 쓰시면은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고, 자, 빼주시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. 이때 x 플러스 이가 바로 몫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바로 나머지가 된다라고 알 수 있으니까 정답은 삼 번 되겠네요.